대박이 보장되나 임영웅 출연만으로 식품업계에서 러브콜이 쇄도하고 있다. 식품업계에서 임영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광고나 홍보대사로 참여하는 제품들이 큰 인기를 끌면서 다양한 식품 브랜드들이 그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임영웅의 인기는 단순히 팬덤에 국한되지 않고 그가 등장하는 광고 제품의 매출 증가로 이어지고 있어 식품업계에서 그의 영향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대중적인 인지도와 호감도를 바탕으로 다양한 연령층에서 사랑받고 있으며 이는 그가 등장하는 제품에 대한 신뢰도와 매력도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식품업계는 임영웅을 통해 제품의 인지도를 높이고 소비자들의 구매 욕구를 자극하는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임영웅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주며 그의 이름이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음을 입증합니다. 식품업계에서의 러브콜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며 임영웅의 행보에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 좋아요는 제게 영상 제작에 에너지가 되어주어요.